공취생 유튜브.
안녕하세요 여러분, 공취생입니다. 오랜만에 공략 영상으로 찾아뵙게 되었네요. 이번에 공략할 컨텐츠는 바로 무려 스킬도 못쓰고 물약도 못 먹는 평타만 쓸 수 있는 컨텐츠, 바로 별동대입니다. 별동대는 어떻게 돌아야 하는 컨텐츠인지 저와 함께 알아보러 가시죠. 우선 별동대는 들어가기 전에 준비해줘야 할 게 좀 있는데요. 들어가면 포션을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방어 관련된 버프는 모두 받아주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캐릭이 가지고 있는 방어 관련 스킬이 있다면 사냥터로 이동 후 버프를 둘러주세요. 저는 THL의 protection을 둘러줄게요. 그리고 무기를 하나 만들어주면 좋은데요. 이 옵션 3개를 달아주면 별동대 난이도가 많이 낮아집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입장에 필요한 재료인 문스톤 나침반까지 준비해주시면 준비 끝. 데스포이나에게 말을 걸어서 입장을 해줍시다. 입장을 하면 상단에 시간 타이머가 나오고 그 시간 동안 몰려오는 몬스터를 평타로 처리하다가 시간이 완료되면 나오는 보스도 평타로 잡아주면 되는 평타만 계속 치는 컨텐츠입니다. 이렇게 몬스터를 잡으면 무언가가 떨어지는데 항아리 같은 건 HP 회복 네모난 박스는 스킬입니다. 항아리는 시간이 지나면 없어지니 필요하면 드시고 스킬은 두 개를 먹을 수 있는데 파란색과 빨간색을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이런 식으로 나오는 몬스터를 계속 잡아주면 되는데 아까 만든 무기를 끼면 이렇게 주변 몹에도 피해를 줘서 쉽게 잡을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보스까지 빠르게 넘겨볼게요. 이렇게 시간이 다 되면 보스가 등장합니다. 보스가 나오면 등록해둔 스킬들을 먼저 써주고 돈 던지기 스킬을 이용해서 콤보를 이어주면서 보스를 잡으면 보다 안정적으로 보스를 잡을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잡고 나면 금화 주머니 80개와 경험치 1억을 보상으로 얻으실 수 있습니다. 그럼 다들 별동대 컨텐츠 도전하셔서 보상 챙기시길 바랄게요.